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한 달간 동유럽으로 나홀로 자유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난생 처음 비행기 환승을 해보고 교통편과 숙소도 직접 예약하며 다녔습니다. 여행하면서 보고 느낀 점이 많지만 그 중에서 한국인이 보기에 가장 황당했던 점 다섯 가지만 소개해 봅니다. 첫 번째는 비나 눈이 와도 우산을 쓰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풀 메이크업을 한 여성이 비를 묵묵히 맞으며 출근하는 풍경을 흔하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비를 맞는 이유는 특별히 없으나 자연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유럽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유럽인들이 한국에 와서 길을 걷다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자 사람들이 일제히 우산을 꺼내 쓰는 것을 보고 깜짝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둘째는 길에서 담배를 피우는 여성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어린 여성도 있지만 연세 많은 여성분도 꽤 있습니다. 실내 대형 쇼핑몰 안에 카페에서 흡연이 허용되는 것을 보면 담배에 대해 아주 관대한 것 같습니다. 셋째는 횡단보도를 건너려면 신호등 버튼을 눌러야만 건널 수 있습니다. 만약 깜빡하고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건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의 출입문에도 버튼이 있는데 반드시 버튼을 눌러야만 문이 열립니다. 넷째는 기차와 버스 연착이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아주 심합니다. 한 번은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대기 중이었는데 기사님이 특별한 이유나 설명도 없이 정시보다 이십 분 정도 늦게 출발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유럽에는 대중교통이 잘 갖춰져 있지만 연착이 많은 점을 감안하고 여행 일정을 짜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유럽의 하늘이 한국보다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쳐다보면 한국보다 높은 곳에 구름이 떠 있는 걸 실감합니다. 유럽은 흐린 날이 많지만 맑은 날 하늘을 올려다보면 아주 청명하고 높게 느껴집니다.
이상으로 동유럽 여행 중 제가 직접 겪었던 특이한 점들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